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최근 들어서 일종의 소위 말하는 gun violence, 어, 총기 사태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Active shooter도 많이 일어나고 어, 이런 와중에 우리 구독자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어, 이런 좋은 정보를 보내주셨습니다. 웹 어, 유튜브 비디오였었는데 이 영상 마지막에 그분의 어, 크레딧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그분의 어, 어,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그분의 정보들 중에서 이제 간단하게 제가 요약을 해서 어, 저기 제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는 진짜 gun violence가 늘었는지, 사실 이거는 어, 총기 violence가 아니죠. 살인 사건입니다. 그냥 살인 범죄가 늘었다고 보는 게 정확한 거예요. 근데 총기를 가지고 살인을 저지른, 저지른 사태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엮어가지고 한번 보자고요. 어떤 일이 지금 어, 우리 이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지. 그래서 그 사태에 대한 정확한 진단이 있어야 해결 방책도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 말씀드리듯이 어, 무슨 사태가 벌어지면은 그 사태에 대한 정확한 걸 해야지. 한마디로 다른 말로 배를 타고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 노를 저을 때 물에다 대고 저어야 될 거 아니에요. 물에다 대고 저어야 되는데 이걸 배 안에서 이러고 있어. 그러면 배가 앞으로 나갈까요? 안 나갈까요? 안 나갑니다. 그러니까는 배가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노를 물에다 저어야 돼요. 살인 사건인데 총을 가진 mass shooting 사건들이 벌어지는 이유를 정확히 깨닫고 그 이유에 대해서 어, 진단을 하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이제 어, 우리가 얘기를 해봐야 되지 않나 하는 것이 이 모든 영상의 초점입니다. 자, 이거는 되게 중요한 얘기니까는 어, 여러분들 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위 사람들한테도 널리 알려주세요. 이거는 뭐 제 홍보가 아니라 제가 제 비디오를 홍보해주기 싫으신 분들은 어, 제 description에 있는 어, 이분의 이 med, medical doctor 분이세요. 이분은 medical doctor 분이신데 이분의 영상을 홍보를 해주세요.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사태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왜 이런 일이 앞으로 어떻게 해야지 이걸 해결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진단을 하는 건데, 저는 단순히 이분의 어, 비디오를 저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아주 짧게 편집을 해서 어, 제가 비디오로 보여드리진 않을 겁니다. 근데 데이터를 보여드리고 한국말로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번 보십시오. 여기가 제가 지금 여기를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자, 일단 파워포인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거는 지금 현재 그겁니다. 이게, 이게 교통사고, 교통사고죠. Motor vehicle 어, 크래쉬.
그리고 firearm related injury가 여기 있죠. firearm related injury. 그러니까 한마디로 총기 사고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근데 여기 보다가 보니까는 이게 천구백구십구 년서부터 쭉 이렇게 비슷한 곡선과 이렇게 조금 떨어졌다가 쭉 올라오는데 여기 보시면 이천십일 년 지나서 이천십삼 년 지나면서 쪼쪼쪼쪼쪼 계속 상승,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이천십삼 년. 우리가 이천십삼 년이란 걸 한번 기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지나면서 완전히 확 올라가죠. 이 그래프를 봤을 때 또 한 가지 같은 해, 어, 같은 시기에 같은 rate로 확 올라가는 게 하나가 있죠. 여기 지금 여기 보면은 drug overdose입니다. drug overdose. 그리고 poisoning. 아, 이게 우연의 일치일까? 아니면은 진짜로 이게 두 개가 relay 되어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 해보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증거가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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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N England Med, Med 여기에 이제 크레딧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제가 지어낸 건 아니고 어, 이렇게 크레딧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숫자로 보겠습니다. 숫자로. 실제로 이제 숫자로 보면 이천이십 년에 사만 오천이백이십이 gun death. 이게 어, suicide랑 다 합친 거예요. 이게 그게 이제 자살이랑 다 합친 겁니다. 이게 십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이천십구 년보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보다는 이십오 퍼센트가 올랐고 이천십 년보다는 사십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자, 그리고 gun murder. Gun murder 이제 이제 실제로 사- 살인 사건이죠. 총기를 사용한 살인 사건. 이천십칠 년에 어, 십 년에 비해서 칠십오 퍼센트가 올랐네요. 많이 올랐죠. 자, 그리고 이천이십 어 그리고 suicide를 보면은 이천십오 년보다는 십 퍼센트가 오르고 이천십 년보다는 이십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자, 그러면 rate를 볼게요. 일단 숫자는 확실하게 늘었습니다. 옛날 어, 십이 년 전보다 숫자는 확실하게 늘었죠. 인구 숫자에 대한 rate를 봤을 때는 top이 top이 여기 자살이 칠 점 칠이죠. Top이. 근데 현재는 칠 점 영입니다. 그리고 십만 명단 그리고 칠 점 이 퍼센트가 지금 top인데 이게 언제냐면 칠십육 년이나 칠십팔, 어, 팔십 년 사이네요. 그때가 참 안 좋은 시기였나 봅니다. 어, 그때가 아마 뭐, 뭐가 있었는지도 모르겠는데 미국 내에 recession이 있었나 뭐 하여간은 뭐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때가 top이었는데 지금 육 점 이, 그러니까는 어 그때보다는 still 낮다는 거죠. 그렇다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아, 이거 낮으니까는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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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거야, 이게 지금 어, 왜 이슈가 되는가, 이거를 얘기하는 주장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still 여기 보시면은 스파이크 하고 있죠. 여기에 확 올라갔습니다. 여기에 거기에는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지나면서 이천십구 년 여기 지나면서 문제가 지금 있는 거죠. 어, 그런 문제가 있다라는 걸 지적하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handgun이 여기에서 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요 삼 퍼센트는 라이플입니다. 뭐 에이알 라이플, 에이알 십오일 수도 있고 다른 라이플 뭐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요 일 퍼센트는 어, shotgun이에요, shotgun. 그리고 요 이만큼이 몰라요. 왜 그런지. 왜 무슨 총으로 죽었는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handgun이 될 수도 있고 뭐 다른 다른 걸로도 될 수 있는데 어, 밝혀지지 않는 총으로 어, 죽었다. 뭐를 어떻게 알 수가 없다. 하여간은 그런 게 나왔어요, 지금. 이거를 알게 되면은 좀 더 정확한 데이터를 볼 수가 있는데 어, 일단은 현재로서는 어, 이게 통계로 났습니다. 의사들도 파악을 못했던 것 같아요. 한번 보십시오. 이제 이 친구들 어, mass shooting, shooting 했던 친구들 얼굴입니다. 정상적이지는 않아 보이죠? 약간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여기 주 눈빛을 봤을 때는 주로 drug이 drug을 사용하지 않았나. 어, 사, 주, 딱 봤을 때도 drug이 좀 뭐 이렇게 좀 있어 보이고 mentally 뭐가 하여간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근데 이제 반드시 또 drug이라고 말하기는 애매한 게 이게 지금 어, The Violence Project이라는 어, 책이에요. 이게 책인데 어, 이, 이 How to Stop Mass Shooting 어, 이거 Epidemic이라 그래가지고 이 두 박사들이 교수들이거든요. 이 박사들이 어, 백 명 이상에 대한 mass shooting, 총, 총 쏜 사람들을 연구한 데이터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연구한 거를 이제 어, 여기다가 밝혀주는데 여기 보시면은 common, common threads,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백팔십 명, 어, 백팔십 명의 shooter들에 대한 어, 이제 연구를 했어요. 뭐 family member도 있고 friends 뭐 이런 식으로 뭐 해가지고는 어, 여러 가지 이제 살아있는 사람들, 이제 깜빵에 있는 사람들까지 가서 prison에 있는 사람들까지 가서 연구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커, 어, 흔히 나타났던 거는 early child, childhood trauma. 그러니까는 어릴 적에 트라우마가 있었다. 어? physical 무슨 sexual 무슨 bullying, 그러니까 뭐 왕따죠. 그런 여러 가지 막 애들한테 뭐 부모한테 뭐 엄청 맞았는지, 우리 모두 맞아 맞기는 해, 막 맞으면서 크긴 했는데 제 시대 때만 해도. 그리고 어 부모가 이제 자살을 했던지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희망이 없다. 어? 뭐 이제 뭐 나는 살 희망이 없다. 그리고 나는 혼자 다 고립되어 있고 막 이런 이제 뭐 나를 나를 좋아해 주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다라는 그런 현상 어, 상태가 그 사람들한테서 나타났다는 얘기예요. Commonly 이제 자주 나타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또, 또 다른 것은 자신을 미워했어요. 자신을 미워했는데 또 한 가지는 other group, 다른 그룹들을 미워했습니다. 그게 이제 무슨 어 뭐 인종일 수도 있고 인종 간의 그 어, 갈등일 수도 있고 그리고 젠더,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어 뭐 나는 여자가 싫어, 남자가 싫어 뭐 이런 걸 수 있고 종교적인 것도 있고 그리고 심지어는 학교 어 classmate, 그러니까는 학생들끼리도 문제가 있었다는 거죠. 이게 보면은 어 homicide, 그러니까는 살인이죠. 살인. 살인이지만은 실제는 자살이에요.
자살을 하고 싶은 애들이 나 혼자 달랑 죽는 것이 아니라 남들까지 죽이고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자살을 하는 그런 케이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보- 봤을 때 이제 여- 어, 이천십 년 이제 아까 우리가 어, 제가 시간을 봤을 어, 잘 보라 그랬을 때가 그때가 한 이천십이 년 정도였습니다. 지금 이천 어, 이천 년도에서 이천팔 년도까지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렇게 이제 뭐 큰 편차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십 년 바로 전에까지서부터 이제 확 올라가는 눈, 어, 이렇게 보이죠? 이게 mass shooting 케이스예요. 지금 여기는 세 케이스가 있었고 이런 식으로 어, 케이스가 있는데 이 케이스가 이천십 년에 확 늘었죠. 이천십일 년에 좀 주, 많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서부터는 아주 꾸준하게 어, steady하게 오다가 이천십칠 년부터 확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아까 우리가 봤을 때 이천십구 년서부터 그 drug이랑 어, 살인으로 인한 애들의 사망이 확 늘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어, 보, 어, 보고 어, 이제 봤을 때 어, mass active shooting이 실제로는 이천구 년서부터 이천구 년서부터 늘은 케이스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다. 아까 봤을 때도 그렇고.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이제 depression, self harm 그리고 뭐 suicide 이거 뭐 이런 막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에 저, 어, 어린이들이 어린이들이 언제서부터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느끼기 시작했느냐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보면은 이천십일 년서부터 depression이 막 생기기 시작했죠. 여기에 depression이 이천십일 년서부터 생기기 시작했고 그리고 자살률이 자살이 이천십이 년서부터 확 올라가죠. 이제 모든 게. 그러니까는 어 self poisoning 뭐 그리고 뭐 하여간은 그리고 뭐 이 이 모든 것들이 이천십일 년서부터 뭐가 지금 막 늘어나고 있어요. 아, 왜 이럴까? 이천십일 년에서부터 도대체 뭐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안 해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분들이 연구를 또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확인을 했는데 그 확인한 것 중에 하나가 아, low well-being. 그러니까는 아, 내 삶에 내 인생이 왜 이런가 하는 고민을 하는 거겠죠, 애들의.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지금 온라인 온라인을 삼십 분 이상 한 사람들의 가면 갈수록 온라인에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이 사람들의 그러니까 self well-being, 그러니까는 이 사람들의 그 삶의 질이 떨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그러면 이게 결국 뭘까요? 이제 depression과 뭐 이런 이런 아, 사람들의 화, 사, 그거죠. 이 그 그 active shooting 하는 사람들과 이런 이런 사람들의 연관 관계가 여기에 있지 않나? 온라인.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소셜 미디어가 있습니다. 스마트폰. 스마트폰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두 시간 지나니까는 이제 막 증가하고 있죠. 전화기 많이 한 사람들 주, 하루에 두 시간 이상 하면은 이제 확 삶의 질이 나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소셜 미디어. 소셜 미디어는 한번 볼게요. 소셜 미디어는 none에서 반 시간만 지나도 확 올라갑니다. 여기, 여기 치솟는 거 보이죠? 이게 소셜 미디어가 보면은 어, 좋은 점도 있습니다. 소셜 미디어가 좋은 점도 있는데 소셜 미디어로 인해서 떨어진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다. 그리고 내 인생은 왜 이럴까? 막 하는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페이스북이 또 그, 그 중에 하나일 수 있고, 뭐 트위터도 마찬가지고, Instagram, 심지어는 이제 커뮤니티 뭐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 데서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한번 여자애들한테서 나타나는 그런 것들을 같이 보고 있습니다. 소셜 미디어를 쓰고 있, 막 쓰기 시작할 때 이천구 년서부터 이제 막 depression 확 올라가죠. 여기 지금 이천십일 년서부터. 그리고 이제 그 인, 인터넷 더 쓰면은 올라가죠. 지금 소셜 미디어도 막 올라가고 있죠. 여기 연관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런 결과가 나타나면은 분명히 뭔가가 있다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천구 년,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 지금 어 이제 스마트폰 나오고 이런 거 이제 인터넷에서 이제 막 막 하면서 이런 처음에는 페이스북에 이제 장점들이 부각이 됐지만은 이제 소셜 미디어의 단점들이 이제 드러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또 한 한 가지를 볼게요. 여기서 지금 여기가 이제 지금 애들이 hang out, 친구들끼리 막 hang out, hang out 하는데 not hang out입니다. 그러니까는 이쪽으로 훅 떨어지면은 안 놀고 있다는 거예요, 친구들끼리. 자, 여기서 보면은 이제 아이폰이 이천칠 년에 나왔대요. 아이폰이 이천칠 년에 나왔는데 보통 이제 십이 학년 이상들은 이제 친구들끼리 잘 놀죠. 근데 이천칠 년 이쯤에 대해서 아이폰의 등장으로 인하면서 전화기를 붙들고 살면서 쭉 떨어지죠. 아이폰이라고 하면 스마트폰입니다. 아이폰만 나오는 건 아니고 스마트폰도 이제 그 다음에 나왔죠. 그 다음에 십 학년, 팔 학년도 점점 점점 나오기 전부터 좀 떨어지긴 했었어요. 근데 그 나오면서 확 떨어졌죠, 지금. 이것도 문제가 어, 연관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어, 내가 이제 아주 나는 진짜 그 외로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외로워. 이거를 느끼는 퍼센테이지를 보고 있어요. 자, 여기서 지금 아이폰 나오기 전까지는 막 떨어지는 상태였습니다. 물론 뭐 여기 보면은 이미 외로워 그러는 게 이제 천구백구십구 년, 어, 구십일 년, 구십이 년 막 요럴 때가 좀 하이하긴 했었습니다. 근데 어, 이제 쭉 떨어지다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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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살다가 갑자기 아이폰이 나온 시점서부터 휙 휙 휙 휙 올라가죠. 이렇게. 자, 이게 참 연관이 없다고 말하기는 애매하죠. 그러니까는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이런 이제 사태가 나기 시작했다라는 연관이 분명히 데이터로. 자, 여기 이분의 이 닥터의 이제 어, 이분도 이제 어, medical doctor이죠. 엠디. 이분이 보면은 연구한 결과는 자, lack of sunlight can lead to Depression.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밖에서 놀고 친구들도 놀고 애들도 놀고 밖에서 이제 sunlight를 받아야 되는데 그냥 vitamin D만 먹고 먹, 어, 노, 노는 애들이랑 어, 사는 사람이랑 실제로 sunlight를 시, 실제로 받은 사람들, 저 같은 사람들. 그러니까는 어, depression이 없다는 거죠. 저는 depression이 없잖아요. 저는 온라인에서 누가 저한테 쌍욕을 해도 저는 웃으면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어, 계속해서 앞으로 인생 잘 되기를 빌어줄 수가 있어요. 어쨌든 sunlight를 받지 않은 사람, 그리고 vitamin D를 먹었다 하더라도 sunlight를 받은 사람, 받지 않은 사람들은 어, depression에 more likely 어, 노출될 수 있다. 뭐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밤에 밤에 이제 자야 되는데 나 밤에 밤에 자야 되는데 light에 노출이 된 사람들 있잖아요. 불을 불 켜져 있고 그리고 밤에 안 자야 되는데 밤에 안 자고 cell phone 들여다보고 있고 이런 사람들. 자, 여기 보니까는 멜라토닌 멜라토닌이란 게 이제 줄어들기 시작한대, 몸에서. 저는 사실 이 멜라토닌 정확하게 뭘, 뭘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지만 이 멜라토닌이 줄어들면서 어, total sleep time도 줄어들고 그리고 뭐 이렇게 해서 뭐 delay가 되고 리듬이 줄어들면서 이제 사람들이 안 좋아지기 시작한다 라는 이분의 이제 어, 책이 발표가 됐습니다. 자, 이런 이분 이런, 이런 것들도 어, 봤을 때 연관이 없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억지로 껴맞춘다고 말할 수는 있지만 어, 없지는 않을 수, 아니, 아니, 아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템스라고 있는데 이게 언제 나왔냐면은 어, 이천십삼 년에 나왔어요. 그러니까는 무슨 얘기냐면 벌써 구 년 전에 나왔다는 얘기죠. 구 년 전에 나왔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 그리고 injury나 이런 뭐 이렇게 총상 뭐 이러는 거 사람들 있잖아요. 그리고 special extraction, 그러니까는 구출 뭐 그리고 tactical rescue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팀을 만들어서 팀을 꾸려서 우리가 이제 뭐 active shooting에 대처를 해야 된다라고 이제 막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이제 이 사람들이. 이게 언제냐? 구 년 전이에요, 이미. 구 년 전에 이 그때는 오바마 때였죠. 이런 것이 필요하다고 지금 우리는 좀 해야 된다. 막 그러면서 이제 막 얘기가 나온 거였습니다. 우리 지금 학교 school 지금 몇 년 전이에요, 지금. 어? 그렇게 어, 이렇게 어, active shooting이 자꾸 일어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계속해서 가만히 냅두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Gun free zone이라고 이름만 외치고 가만히 있으면, 있으면 어쩌란 얘기예요, 지금. 그 gun free zone이라고 얘기하면은 뭐 그 저기 뭐야 그 criminal들, 어 범죄자들이 아 그래, gun free zone이니까 총 들고 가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리라고 생각을 하는 걸까요? 아니잖아요. Gun free zone을 만들려면 강제로 gun free zone을 만들어야 됩니다. 뭐 얘기를 들어볼까요? 국회의사당 그 안에 강제로 검, 밖에서 검사해가지고 gun free zone을 만들어 놨잖아요. 그 안에서 총 쏠 일이 없잖아요. 코트 들어갈 때 검, 총검사 다 하죠?
뭐 gun free, 강제로 gun free zone을 만들었잖아요. 백악관 강제로 gun free, gun free zone을 만들었죠. 그리고 government building들 강제로 gun free zone을 만들어 놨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주, 그런 데는 다 심지어는 어 저기 막 그 은행도 그 저기 막 armed security가 지키고 있는데 총 들고 지키고 있잖아요. 그러고 있는데 왜 도대체 학교는 이름만 gun free zone이라고 해놨냐고. 최소한 경찰 한 명은 거기에 투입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 어, 주정부, 정주정부가 아니라 federal 차원에서, 주정부 차원에서 음? 최소한 어, security, armed security는 하나 놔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예? 그래야지 그 사람들이 그 나, 나쁜 놈들이 아, 저기 지금 security가 지키고 있구나, 총 들고 지키고 있구나, 이런 걸 깨닫고 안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은 안 하고 그리고 이렇게 옛날 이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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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년 전에 해결책들을 거기다가 내놨잖아요, 지금. 예? Special force들, retired 한 special force들을 이런 데 쓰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는 완전히 뭐 그냥 그, 그 사람들은 이거 전문 아니냐고요. 그런 사람들이 그리고 그 사람들이 medical 그 총상에 대한 medical 저기 뭐야 그 treatment는 아마 엔간한 닥터들보다 잘할 거라고. 이미 special force들 medic들은 어, 엄청난 트레이닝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어떤 총에 맞았느냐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금방금방 알아가지고는 어, 그, 그 적당한 조치들을 해줄 거라고요. 그러니까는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이제 이미 구 년 전에 어, 이런 대책도 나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안 이루어졌죠. 그리고는 총만 욕하고 있습니다. 총만. 아니, 어, 음주운전하고 교통사고를 내면은 아니 음주운전 욕, 욕하잖아요. 왜 음주운전을 하냐고. 차 욕하는 사람 있냐고요. 그럼 바보지 그거는. 예? 비행기가 갔다가 테러범들이 뺏어가지고는 저기 바, 받아가지고 몇천 명이 죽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언제 누가 한 명이 비행기에다 대고 욕했냐고요. 티에스에이 해가지고 security를 늘렸잖아요. 그 security를 늘려가지고 거기를 safe, 공항을 safe하게 했죠. 그러니까는 이제 지금 학교도 safe하게 해야 된다고요. Gun free zone이 아니라. 자, 이게 바로 지금 어, 이 유튜브 그 그건데, 그러니까는 제가 description에다가 여기 이, 이 이분의 어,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는 어, 영어가 되시는 분들은 이분의 어, 채널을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뭐냐? 어, 결론은 어, drug, 뭐야, 마약. 요번에도 텍사스에서 그 친구 부모님이 아버지는 안 계시고 엄마는 마약쟁이였잖아요. 약쟁이고 할머니도 뭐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할머니까지 총 쏘고 죽이려고 했었고 뭐 죽이지는 못했다 그러더라고요. 어, 그러고는 총 들고 나갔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분명히 뭔가가 있습니다. 그 집안 자체가 어, 지금 마약이랑 연관이 돼 있었던 것 같고, 그러면서 소셜 미디어에서도 막 욕을 해놓고 뭐 지금 어, 나름대로 그 문제를 문제 이제 flag이 막 뜨는 얘기를 많이 해놨죠. 자, 이렇게 봤을 때 그런 소시, 어, 마약과 그리고 인터넷, 소셜 미디어 이런 것들의 발전으로 인해서 친구들의 친구들과의 어, 사람들과의 그러니까는 유대 관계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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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지는 거예요. 끊어지면서 자기 셀프, 그러니까는 자기 삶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거기에 불만도가 늘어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자기가 자살을 하기 위해서 자살을 시도를 하는데 단순히 내 자신에 대한 불만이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그룹에 대한 불만으로 그것이 노출되면서 어, 자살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데 가서 사람들을 죽이고 살인, 살인을 하고 그리고 자기도 자살을 하는 그런 케이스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이 그 영상의 결론입니다. 제가 내린 결론이에요. 영상을 보면서 뭐 그분은 이런 결론을 정확하게 내주, 내드리진 않았어요. 그러면은 여기 봤을 때 이제 우리가 어 이런 연관성이 있는 데이터들이 쭉 있으니까는 이런 연관성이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어 이제 어 좀 어프로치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럼 어떤 어프로치를 해야 될까요? 아이들에게는 너무나 많은 소셜 미디어에 대한 노출이 있지 않도록 어 부모님들의 관심과 어 있어야 되고, 사실 부모님들의 관심이 있는 애들은 문제가 일을, 문제를 잘 안 일으키고 있겠죠. 소셜 미디어에서 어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바로 그냥 자기네 숫자 늘리는 거에 연연하지 않고 어 좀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걔네들도 소셜 미디어 컴퍼니들 돈 많이 벌었잖아요. 페이스북 돈 많이 벌었잖아. 어 Instagram 그리고 뭐 트위터 돈 많이 벌었잖아 너네. 어? 그런 게 다 좀 쓰라고. 애들 교육하고 그런 거 좀 어, 리서치하고, 그리고 애들한테 이제 help를 어, 도움을 줄 수 있는데 좀 쓰라고 돈을. 너네만 배, 배 채우면 되겠냐고요. 예? 그런 거 좀 쓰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뭐냐? 부모뿐만이 아니라 선생들 그리고 교육하고 이런 거에도 계속해서 정부 차원에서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라 또 중요한 건 한 가지 있죠. 뭡니까? 학생들, 애들, 학교들 이런 데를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예? 대책 나왔잖아요. 그 아까 템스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학 경찰들 거기 뭐 합니까? sheriff들 한 명씩 학교당 도대체 디스트릭트에 몇, 몇 학교가 있다 그러세요. 거기 지금 어 foreign country에다가 다른 나라에다가 수천억씩 주면서 몇 어, billion씩 막 주잖아요. Billion씩 비, 몇, 막 수, 수천억씩 주면서 아니 왜 우리 학교에다가는 돈을 안 쓰냐고 정부들. 예? 말이 되냐고요. Federal 정부 바이든 얘기를 해보라고 좀. 이 총에 대해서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치는 사람은 한 사람으로서 이게 노를 바다에 대해서 노를 젓고 앞으로 나가자고요. 안에서 이렇게 노 저으면서 시늉하면서 앞에 나갈 생각하지 말고 문제점을 깨닫고 그 문제점을 가지고 발전해 나가는 그런 대책이 이번 연도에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거 없이 총만 총기 규제만 하자고 어쩌고저쩌고 하잖아요. 이거는 그치질 수, 그칠 수가 없습니다. 아니, 총기 규제하면 뭐해? 규제 당하는 사람은 법을 지키는 사람들인데 법을 안 지키는 사람이 규제를 해봤자 뭐 걔네들이 지키겠냐고. 그러니까는 이런 이상한 헛소리 하지 말고 걔 요번에도 걔 백그라운드 패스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유니버설 백그라운드 이미 백그라운드 하고 있어요. 예? 백그라운드 하고 있습니다. 새 총 살 때 하잖아요. 물론 뭐 중고창 중고총 살 때는 어떤 주에서는 어 이렇게 그런 백그라운드 없이 할 수 있다고 얘기는 하, 하, 하긴 한데 근본적인 살인을 하게 되는 동기와 배경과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책 마련에 진짜 우리가 좀 더 신경을 쓰고 그거를 강구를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안타깝습니다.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도 이 영상 많이 어, 널리 퍼지고 정치인들도 솔직히 뭐 한국말을 하는 정치인들이 있을 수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정치인들도 좀 아까 그 그분의 영상 보고 좀 각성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